내가 너희 마음 가운데 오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니? 내가 너희 주인 되어 너를 다스려도 괜찮겠니? 내가 너의 삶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바꾸어도 괜찮겠니? 나는 너의 주인이 맞니?
여러분 안에 어떤 쓴뿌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자아입니까? 거짓입니까? 음란입니까? 게으름입니까? 미움입니까? 버림받았습니까? 가정의 상처입니까? 그걸 들춰내서 하나님 앞에 뿌리 뽑아서 우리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면 하나님은 그 상처 위에다가 기가 막힌 상상하지 못했던 멋진 그림들을 그려나갈 거예요.
우리 매일매일 지금 돌아봐야 돼요. 나의 삶의 길과 나의 삶의 행위들을 점검하면서 내가 지금 어디에 속했어? 내가 직업은 목사인데, 내가 주일마다 교회는 오고 있는데 내 진짜 소속은 어디야? 나의 진짜 대장은 누구야? 라는 것을 매일매일 점검해야 된다는 거죠.